오늘 나 비계 샀어, 비계. 이 병원 갔더니 비계를 좀 낮은 걸 비래요, 베개를. 그래서 메모리폼 비계 같은 거 사라고 하더라고요. 목을 좀 받쳐줄 수 있는 거를. 그래서 오늘 사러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비슷한 거 사왔는데, 아, 이 비, 베개가 엄청난 베개야. 이게 뭐 거북목, 일자목, 이게 아주 다 치료가 된대요. 이거 하나 딱 베면. 이게 베개가 벌써 딱 생긴 것부터가 특이하게 생겼어. 거기서 이제 딱 샘플로 돼 있는 게 침대에 딱 있길래 딱 베봤더니, 야, 이것이야말로 베개의 혁신이구나. 난 그런 생각을 딱 했죠. 가격은 좀 비싸긴 했지만 그래도 아깝지가 않았어요. 딱 뱄었을 때 나도 모르게 잠이 들 뻔했어. 그 다음에 거기다가 무릎에 받치는 게 있더라고. 저 베개를 딱 베고선 저거를 딱 무릎에 딱 끼우니까 마치 마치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가 된 것처럼 나도 모르게 태아 자세가 되어서 엄지손가락을 빨게 되더라고. 너무 편해가지고. 엄마 뱃속에서 유영하고 있는 그런 느낌? 그 엄마의 있는 그 양수 속에서 나도 모르게 꼬록 이러면서 이제 유영하는 느낌으로. 아, 진짜야. 이거 사가지고 지금 완전 대박이야. 이거는 나의 척추가 단번에 나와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베개 회사에서 스폰 받으셨나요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내가 해봤더니 어, 이거 여러분 척추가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잠을 잘 자야 다음날 피곤하지 않을 것 같아서. 아, 베개가 저게 특수한 베개이기 때문에 좀 비싸긴 하더라고. 그래도 이제 비싸지만 꾹 참고 여러분들의 이제 소중한 별풍들을 또 소중한 데 사용해야 되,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치료 목적으로 사용되는 거니까 이제 여러분들의 소중한 별풍이 또 이런 곳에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이제 그런 사실을 일단 인지하시고요. 네, 그래서 저 베개가 십오만 원이던데. 아니 저게 그러니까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. 아, 이만큼 이제 소중하게 사용되는 거지. 당한 게 아니라 진짜 안 당했어요. 아니에요, 여러분들 배보시면 이제 다르다니까. <laughs> 아니, 별풍 가섭이라니. 잠깐만, 여기까지 얘기를 들어보고 들어보고 화를 내세요. 저 베개가 천연 항균까지 된다는 걸 아시면 과연 이렇게 나오실까요? 이제 드디어 어떠십니까? 비싸지 않게 느껴지고 있죠? <laughs> 아니, 뭘 포장해. 과대광고가 아니라. 아, 저기는 집진드기가 살 수가 없는 곳이래. 저기는 진짜 좋은 건데 여러분들이 단순히 비싸다는 거에 눈이 어두워져서 지금 이 장점을 못 보고 있어서 정말 답답합니다. 제 얘기를 끝까지 들으시고 화를 내세요. 지금 제가 굉장히 꼬리뼈가 아픈 상황이에요. 저 얼마나 아프냐면 지금 막 힘이 빠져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약간 둔탁하게 들릴 정도로 지금 괴로운 상황인데, 저 베개로 인해서 이 꼬리뼈가 슬슬 낫고 있다는 느낌이 납니다. 이렇게 해서 만약에 제 허리가 좋아진다면 여러분들, 제가 또 더 열정적으로 활동해서 여러분들 또 재밌는 방송 보시고 또 재밌는 방송 많이 보시면 또 유튜브에도 재밌는 영상 많이 올라가고, 그럼 또 유튜브에서 또 재밌는 영상 올라가면 여러분들이 또 그럼 유튜브 재밌게 봐주시면서 또 아, 이거 대도 영상 재밌네, 광고 한번 봐줘야겠구만, 뭐 이런 식으로 광고 봐주고 또 수익도 올라가고 거기 또 그거 다시 투자해가지고 또 더 재밌는 어 그런 거 하고, 그렇게 돼가지고 결국은 마지막에 어 우리 모두 행복하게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럴 수도 있다는 거지. 어.